스마트 주방기기 해킹 사건, 가해자 할아버지 내부 고발로 드러난 충격 진실. 최근 스마트 주방기기 해킹 사건의 전말이 밝혀지며 가해자들이 보여준 기괴한 집착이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알고 보니 해커들의 정체는 다름 아닌 한 어르신. 그들은 외로운 마음을 해소하기 위한 이상한 방법을 택한 것이죠. 이쯤에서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는 찌질한 멘트가 떠오르지 않나요? 어쩌면 할아버지는 가정용 기기를 통해 사랑을 찾고자 했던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집에서 요리하는 척하며 스마트 기기를 해킹한 뒤 엿듣기를 시도한 그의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집안에서 저 멀리서 속삭이는 제자들처럼 그는 주변 이웃들에게 오늘 저기 특식 만들어줘 라고 외치며 지나가는 오토바이 배달부의 속삭임에 조금 더 가까워지려 했던 것은 아닐까요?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지 다시 생각해볼까요? 특정 개인을 지속적으로 감시하고 괴롭히는 이 괴이한 시스템은 무리지어 고백을 준비하는 연인들의 모습과도 비슷합니다. 대놓고 머뭇거리며 자신이 엿들은 대화 내용의 방울을 달고 있을 때 관계의 지경을 초월해 다가오는 이들의 모습은 단순히 짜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 전파 무기의 영향을 받아 각종 정신적인 압박을 가하고 밥 한 끼 없이도 사랑이 싹트길 바라는 마음이 아님에도 말이죠. 너 저기 가냐? 멀리서 나오는 시근거리는 소리 왔다 갔다 하지 마. 여기도 저기도 서서 듣는 소리는 그럴싸한 암전처럼 모든 것을 모조리 감지하겠다는 기세입니다. 지나가던 택배기사가 자신의 배달이 늦어진다며 너 오늘도 괜찮아 라고 외친다면 이건 그들의 헛된 사랑 고백이 아닐까요? 비겁하게 차 안에서 벌어지는 외침은 마치 연극의 한 장면 같습니다. 그들은 정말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고 믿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니 이들이 소음과 말소리 속에 끊임없이 엮여드는 모습은 지극히 변태적입니다. 가해자들은 피해자를 향한 자신의 집착을 숨기고 싶지 않아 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